정부는 대학생에게 양질의 아침 식사를 1,000원에 제공하여 쌀 소비를 늘리는 동시에 고물가 시대에 학생들의 식비 부담을 완화하기 위하여 1,000원의 아침밥 사업을 시행한다고 밝혔다. 이에 광주광역시 동구의회는 정부와 광주광역시에 다음 사항을 요구하는 바이다. 첫째, 정부는 소외된 대학에 대한 실태를 파악하고 추가 지원 방안을 강구하라.
강구하라! 강구하라! 강구하라!
둘째, 광주광역시는 관내 대학의 모든 학생들이 1,000원의 아침밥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행정적, 재정적 지원 방안을 강구하라.
강구하라! 강구하라! 강구하라!
2023년 4월 13일 광주광역시 동구의회 의원 일동.